저에게 집이란 그냥 사는 것이죠. 애들을 키우다 보니까 집에서 할 일은 되게 많아요. 이 집이 어쨌든 그 장애인의 몸에 맞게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, 그런데 이제 몸이 적응해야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불편함들이 많죠. 이게 키가 낮다 보니까 뭐 높이가 이제 달라서 일상생활 하는 거에 대해서 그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냥 불편하지만 적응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죠.
신청하신 거 좀 확인하러 왔습니다. 네. 장애는 몸이 아닌 환경에 있다라는 생각으로 서울시와 따뜻한 동행이 함께 장애인의 삶을 바꾸는 당사자 중심의 맞춤형 공간복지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작은 변화만으로도 삶의 질이 많이 향상될 수 있는데 모르셔서 공사를 못 하셔서 그냥 있는 그대로 살면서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.
집이란 내 몸이 편안해지면서 마음도 더 편안해지는 곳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환경이 바뀌니까 장애를 더 느끼지 않고 살아가는 곳이 되는 거죠. 장애라는 환경이 어떻게 보면 제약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거든요. 그 제약에서 자유로워져서 해방감을 느끼는 거. 이게 되게 고마운 마음을 넘어서더라고요. 아, 감동이 밀려오더라고요, 진짜.
따뜻한 동행은 2021년부터 서울시와 함께 약 500가정의 장애인 당사자분들의 주거 환경을 개선해 드렸습니다. 저희는 500가정을 넘어서 더 많은 분들의 장애인분들에게 새로운 공간과 새로운 삶을 선물해 드리고 싶습니다.